선생님 뭐라 그랬어요? 여기 밑줄이 이렇게 쳐 있는데 밑줄이 쳐 있으면 출제자의 의도를 먼저 파악을 생각을 해봐야 돼. 어법 문제 같은 경우에는. 내신도 마찬가지야. 이거는 지금 뭡니까? 출제자의 의도가 굉장히 한정된 범위 안에 있단 말이야. 한정된 틀 안에 있어. 어법 문제들이 종류가. 이거 명확하지? 주어 찾으라는 거지. 그치? S냐 아니냐. S냐 아니냐. Getting, 어? 얘가 주어 같은데? Getting in the habit of asking questions. 질문을 하는 습관을 갖는 것은 이런 뜻이야. 질문을 하는 습관을 갖는 것은. 동명사 주어네. 그러니까 얘가 맞겠네. Transforms, 변형시킵니다. 너를 뭐로? Into an active listener. 적극적인 청취자로 변형시킵니다. 자, 그 다음에 지금 what이냐 that이냐 이렇게 나왔어요. 다 지금 전형적으로 <laughs> 잘 나오는, 많이 나오는 문제들입니다. 수능에 2년 연속으로 너네 풀어봤었지, 그치, 다들. 초반, 방학 초반에. 자, 어떻게 해야 돼? 일단 앞에 봐야 돼. 앞에 명사 있으면 무조건 that이겠지, 그치? 뭐 그렇게 푸세요. 자, 앞에 convert, 동사 있지? 전환시키다 이런 뜻이야. 그러니까 목적어절, 둘 다 목적어절 이끌 수 있지, 그치? 동사 뒤에 올 수 있지? 그 다음에 뭐 확인해 봐야 됩니까? 뒤에 불완전문이면 what이고, 완전문이면 that이지, 그치? 근데 보니까 주어, 동사, 동사 사이로 덩어리가 있어, 없어? 없지? 뒤에 없지? 전치사구는 수식어지? 덩어리가 아니지, 그치? 불완전문이. Hear는 그리고 너네가 듣다, 자동사야, 타동사야? 타동사지? 그지? 듣다, 타동사지? 뭐뭐 을를 넣었을 때 말 성립되면, 말 자연스러우면 타동사라 그랬지? 을를 넣었을 때 자연스러운 동사는 뒤에 을를이 있어야 된다 그랬지? 없으니까 불완전문이지. 그러니까 얘가 맞겠네. 알겠니? 자, 여기서 지금 이 문장을 좀 보자. 그것은 what goes, 자, 가는 것이래. goes on, 흘러가는 것이래. 어디에서? 당신의 머릿속에서. 당신의 머릿속에서 지나가는 것입니다. 그것은. 그리고 명사 있지, 그치? 한정해주는 절이겠지? that은, 그지? makes, 주격 관계대명사네. 자, 만드는 머릿속으로 흘러가는 것입니다. 뭘 만듭니까? 모든 차이점들을 만드는. 뭐에 있어서의 모든 차이점들을 만들어? 전치사 뒤에 how가 이끄는 절 올 수 있지? 명사절 이끌 수 있지? How가 how well, 얼마나 잘 얼마나 잘 너가 will convert 바꾸는지, 전환시킬 것인지, 전환시키는지. 뭐를? 너가 듣는 것을. Convert A into B 하면 A를 B로 전환하다, 전환시키다 이런 뜻이야. 너가 배우는 어떠한 것으로, 너가 듣는 것을 너가 배우는 것으로 얼마나 잘 전환시키는지에 있어서 모든 차이점을 만드는 너희 머릿속, 너희 머릿속으로 지나가는, 흘러가는 것이다 이런 뜻이야. 너가 듣고 있는 게, 너가 듣고 있는 걸, 너가 듣고 있는 거를 너가 배우는 것으로 얼마나 잘 전환시키는지에 있어서 사람들이 차이가 있다는 얘기야. 그래서 그 모든 차이를 만드는 당신의 머릿속으로 흘러가는 것입니다. 이런 뜻이야. 이 글을 전체적으로 읽어봐야지 이해가 되긴 할 텐데 어쨌든 어려운 문장이라서 읽어봤어요. 그 다음에 자, 여기 나왔어. 선생님이 아까도 얘기했지? interesting이냐 interested냐 이렇게 나왔지, 그치? 그때는 얘 하는 명사가, 이 걸리는 명사가 하는 입장이면 ing고 당하는 입장이면 PP라 그랬지, 그치? 자, 당신은 발견할 것입니다. 뭘 발견해? That 이하를. That은 생략 가능하지? 심지어 지루한 lecturers, 지루한 강연자들조차도. 이 문제 나왔을 때 있잖아. 중학교 때 이렇게 가르치는 선생님들이 있어. 사람이 주어면 PP고 사물이 주어면 ing다. 감정동사 나왔을 때. 이렇게 배운 사람 있니? 쏙 들어가야 돼. 쏙 들어갔어. 그렇게 배우면 안 돼. 사람이 주어지. 그래서 선생님이 이해 많이 들었지. 지루한 강연자들이 심지어 될 때조차 뭐가 돼? 약간 이거야. 심지어는 지루한 강연자들조차도 된다. 약간 더 흥미롭게 된다라는 것을 너는 발견할 것이다. 이런 뜻이야. 언제? 너가 적극적인 listener가 될 때. 무슨 말인지 알겠니? 반드시 주어가 사물, 선생님이 이렇게 얘기하니까 막 헷갈려? 반드시 주어가 사물이라고 ing가 아니야. 주어가 뭐뭐 하게 하는 거면 ing야. 아, 그 선생님 참 지겨워. 맨날 얘기하잖아. The teacher is boring이라고. 지루하게 하는 거니까. 알겠니? The soccer game is boring. The teacher is boring. 아, 내가 지겨워. 내가 지겨움을 느껴. I'm bored. 여기서 interesting입니다. 그지? Lecturer가 이렇게 하는 입장이니까. 그러니까 선생님이 아까 처음에 얘기했던 거랑 일맥상통하지? 요즘에 어법 문제들은 다 뭐라고? 글을 볼 줄 아는 능력이 있느냐 없느냐 이거 평가하는 문제.